시작 안 했다고? 응. 얘 연주 없어.
뭐야, 연주 튕겼어.
아니 연주 없어.
뭐야?
튕겼네.
나 그리고 마우스 커서가 보여요. 이거 어떻게 써?
얘 연주 없어.
제가 봤을 때 범인 지금 찾았습니다. 하늘냥이에요.
뭐라고요?
벌써? 벌써 찾았어?
하늘냥님이에요.
너 수상해요.
다가오는 모든 자를 다 죽이면 되는 건가?
헉, 송사리님 이거 봐요.
어떤 거요?
하늘냥님 지나간 자리에 혈액팩이 없어요.
여기 혈액.
아니 뭔 소리예요?
일단 쏴! 일단 쏴! 일단 쏴!
뭐야?
잠깐만.
팀장.
어?
어떻게 쏴 바로 어떻게?
아니 일단 1차적 의심, 1차적 의심, 1차적 의심.
어떻게?
1차적 의심.
아니야.
어떻게?
그쪽 지나간 적도 없어요.
어떻게?
오케이.
에임이 안 맞아.
<laughs> 반.
어두워졌는데?
어두워졌어.
누구시지? 이분 지나가니까 혈액팩가 없어졌어. 내가 바로 봤는데?
누구?
나요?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로,
아, 님들 진정해. 일단 진정해.
이거 하나 없어졌다니까. 진짜 이거 하나 없어졌잖아.
님들 진정해. 지금 우리 퓨즈를 찾아서 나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퓨즈는 맵의 노란색 모양이에요. 그 퓨즈를 집어서 꽂을 곳에 꽂아야 돼요.
같이 다녀.
그래야 다음 구역에 넘어갈 수 있어요. 알았죠?
됐다.
아니 근데 자꾸만 하늘냥님 진짜 혼자 다니는데
왜? 오지마!
이거
뭐 왜 기어다니시지?
뭐야, 뭔 일이야?
이거 수상해. 송사리가 제일.
투표. 앉아서.
아니
컨트롤.
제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는.
뭐야.
아니, 잠깐만.
움직이지 마, 다 움직이지 마.
다 움직이지 마, 다 움직이지 마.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무슨 일이야?
도망가.
무슨 일이야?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옆에 있잖아, 나 옆에 있잖아.
아니야.
감염자야!
그래, 나다 감염자, 나 감염자다.
먹었어.
안돼.
어떻게, 뭐야? 아, 좀비.
안돼.
아니 진짜 나 아니야.
어딜 버리장머리 없이 앉아있어 지금. 어?
야, 내가 뭔지
그러면 안 돼요. 여기 벌써.
아, 깨야 돼.
야,
아니 이거 왜 안
이거를
어?
근데 2번.
님들 진짜 장난 아니고 지금
맞춰주면은
님들 지금 장난 아니고 잘 들어보세요. 저 하늘냥님 근처에 갔거든요.
뭐야?
하늘냥님?
하늘냥님 바로 옆에 혈액팩 없었어.
뭔 소리야? 또 이거 미혼님이야. 이거 내가.
아니 근데 진짜 없었어. 이거는 진짜.
야, 일단
잠깐.
아, 다음 코너.
뭐야?
뭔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러워?
뭔데?
잠깐만 뒤.
어, 뭐야?
봤어 누군지.
이 사람 아니야?
봤어.
누구?
연주 아니구나.
이 사람이에요?
연주 가자.
봤어 방금 누군지 봤어.
저 사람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봤어.
저 한 발도 안 썼어요, 진짜. 방금 인터넷 소리가 안 썼어 그냥.
여기. 뭐야 나 피나.
저 진짜 아니라니까요? 진짜 아님.
다들 어딨어?
뭐야?
뭐야 나 얼어 죽었어.
나 캐릭터 얼어 죽음.
아. <laughs> 죽었으면 마이크 꺼. 죽었으면 마이크 꺼. 아니, 다음 지역으로 넘어와야지.
아니 다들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다 얼어 죽은 거 아니야?
어?
야, 다 얼어 죽었나봐. 아무도 말을 안 해. <laughs> 다 얼어 죽었어. 연주야, 너 범인 아니지? 연주야, 너 범인 아니지? 빨리 말해. 연주야, 너 범인이야? 연주야, 너 괴물이야? 너 가운데 빨간색 떠있어, 안 떠있어?
네.
너 가운데 빨간색 떠있어, 안 떠있어? 빨리 말해. 너 떠있어? 너 떠있어? No! No!
아니 괴물이 다 죽었나?
너 괴물이지?
네, 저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웃기지 마. 너 지금 괴물 되는 소리 들렸어? 너 괴물 되는 소리 들렸어, 너 지금?
아니 그게 뭐지?
안돼! 제발! 아니. 아니, 나 혼자 탈출구 어떻게 하려고! No! No! No, 저리 가! 아! 아, 미친! No!
맵이 좀 다르구나 계속.
힘의 차이가 느껴지니까.
투표로 살릴 수도 있네요. 그렇겠죠? 시간 내에 투표 안 하면은 살릴 수도 있겠죠 아마.
누구야 이? 너.
나 인지님이 혈액팩 먹는 거 봤다! 혈액팩 먹는 거 봤어, 내가!
봤어, 진짜 봤어?
진짜 봤어, 진짜 봤어! 내 눈앞에서 똑바로 봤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나 있는 쪽 와봐.
나 갑자기 뒤에서
여기 와봐! 여기 혈액팩 없지? 인지님 여기 있지? 투표해, 투표해, 투표해!
아니 진짜 아니래 이거?
봐봐, 여기!
이분들이
아, 미연님, 미연님이야, 죽여, 죽여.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봐봐, 인지님 시체 여기 있었지?
아니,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인지님 누워있는 거 여기 있었지? 여기 혈액팩 없지?
아니, 나 진짜 아니라니까?
지금 내가 봤어, 지금 내가 연주님
보이지?
아니, 나 진짜 아니야.
망설이는 거 봤어, 내가 지금.
아니, 단미호님이 지금 쫓아서.
나 뽀글머리 기억한다.
나 지금 내가 망설이는 거 봤어, 내가 지금.
뭐야.
누구야, 그래서.
이거 송사리님하고 인지님이야.
나 왜 쏜 거야, 갑자기? 나 갑자기 왜 쏜 거야?
나 진짜 아니야.
저
진짜 아니야.
이거 인지님이야.
왔어요.
이거 인지님이 인지님 도망갔어 지금.
아, 근데 지금 약간 각이 왔어.
세상에.
타이밍상 인지님이 한번 걸릴 때가 되긴 됐어.
아니, 타이밍상은 뭐야.
아, 그럼. 아, 그럼 일리 있는 말이야.
아니, 이거 무죄 추정의 원칙이야, 무죄 추정의 원칙.
야야, 인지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인지님 맞아. 내 말 잘 들어.
저 진짜 아니에요.
나 분명히 봤다. 뽀글머리 혈액팩 하는 거 봤다.
세상에.
근데 오늘
아, 송사리님 쉴드
내가
아니, 님 비켜요,
치는 거 너무
봤을 때는
님 비켜.
티나요?
나는 미호님 변한 건 못 봤는데 나도 미호님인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아, 무슨 변하는 걸 못 봐. 변화를 아무도 안 변했으니까. 님이니까. 님이니까.
아, 왜 자꾸 쏘는 겨?
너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왜 자꾸 쏘는 겨? 왜?
미호님이야, 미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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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호님.
미호님이야?
아니, 인지님
미호님이야, 미호님이야, 미호님이야.
아, 타이밍상
쏘라고!
왜
인지님인데 지금?
미호님이야, 미호님, 미호님, 미호님,
확실하네.
인지
난
미호님.
쏘라고!
미호님인 것 같아.
아니, 도대체 어딨어?
아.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니, 나 왜? 아직 선정되지도 않았는데.
아, 이거.
아니, 진짜 시작하기도 전에 의심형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원래 막판이면 범인 한번 걸려줘야 되는데 생존자가 걸렸네. 송사리님 수상해.
다른 사람 누구야?
야, 퓨즈 하나 찾았어.
뽑았어.
퓨즈 하나 찾았어.
가자.
야야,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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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야, 이 자리 없는 사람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야, 나 퓨즈
누구야?
여기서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이 자리 없는 사람.
나 이거 잘못 쐈어, 잘못 쐈어, 잘못 쐈어.
나 있잖아.
나 무서워.
나 퓨즈 꽂고 왔어. 나 퓨즈 꽂고.
지금 이 자리 없는 사람.
허연지 없는데 허연지 없어, 허연지
잘못 쐈어.
뭐야?
없어!
아니, 나 퓨즈 꽂았다고, 미친놈아.
야야, 여기 여기!
연주님인데 잠깐만, 연주님 맞는 것 같은데?
연주네, 연주네.
야야, 한 명 연주, 한 명 연주.
퓨즈 꽂았다고.
이제 퓨즈 찾자.
나가 돈다, 나가 돈다.
야야, 살려줘, 살려줘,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잠깐만, 잠깐만,
누나, 내가 꽂으러 갔어. 꽂으러 가고 있어.
잠깐만, 미호님,
어떻게 해야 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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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려줘.
꽂았어.
살렸어, 살렸어.
오케이, 나 죽었다 살아난 거 봤지?
내가 살려줘.
난 범인이 아니야.
아니, 그래서 퓨즈가 안 꽂혀
님들, 나 여기 들어왔어요.
야, 연주
있었어.
봐.
찾아, 연주 찾아. 일단 표시.
아니, 퓨즈가 있었잖아.
들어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명 처리.
한 명, 한 명 남았어, 한 명.
아, 앉아서 때려야 된댔지?
아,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뒤에, 뒤에. 야, 잠깐만, 누구야? 그럼 나 왔잖아.
죽여, 죽여!
야, 계속, 계속 죽여.
야,
그러면 이거 돌려, 돌려, 돌려. 누구야? 누구였어? 그러면?
인지님이야, 인지님. 라스트 인지님.
인지님이네. 인지님 안 계시네, 여기.
야, 보이면 쏴, 보이면 쏴, 보이면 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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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샷건이야, 샷건이야.
오케이, 오른쪽 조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나가, 나가.
아이고, 피가 없냐, 여기.
나가, 나가. 샷건, 내가 샷건이야, 내가 샷건이야, 나가, 나가.
아, 피가 없네. 그래도 뭐, 난 한.